혹시 여러분은 운명을 믿으시나요? 수천만 명의 인파 속에서 이름의 앞 글자가 똑같은 사람을 만나고 생일까지 묘하게 겹치는 사람과 사랑에 빠지는 일. 우리는 보통 이런 순간에 아, 이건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이다 라고 말하곤 하죠. 전생에 무슨 인연이라도 있었던 건 아닐까, 온 우주가 우리를 점지해 준 건 아닐까 하는 로맨틱한 상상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달콤한 환상을 정면으로 깨부수는 조금은 당혹스럽고 어쩌면 소름 끼치도록 지독한 뇌의 비밀에 관한 것입니다. 만약 이 모든 우연이 거창한 하늘의 뜻이 아니라 당신의 뇌가 설계한 정교한 자기애의 덫이었다면 어떨까요? 당신이 지금 마시고 있는 커피 한 잔의 브랜드부터 평생을 몸담고 있는 직업, 심지어 당신이 선택한 그 도시까지 사실은 당신의 이름 속에 숨겨진 작은 글자 하나가 당신의 인생 전체를 조종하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오늘 당신의 마음을 산책합니다. 심리학과 함께 걷는 시간, 마인드워크입니다. 자, 이제 아주 기묘하고도 발칙한 실험 하나를 테이블 위에 올려보겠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심리학자 존 존스 박사는 어느 날 문득 이런 의심을 품었습니다. 인간이 타인에게 느끼는 호감이라는 게 사실은 자기 자신을 향한 사랑의 투영이 아닐까? 이 가설을 확인하기 위해 연구팀은 조지아주와 플로리다주의 공식 결혼 기록 무려 일만 오천 건을 하나하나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수만 명의 이름과 성을 대조하며 통계적인 함정을 제거해 나갔죠. 그런데 결과가 정말 귀신이 곡할 노릇이었습니다. 통계적으로 계산된 순수한 우연의 확률을 비웃기라도 하듯 성이나 이름의 첫 글자가 같은 사람끼리 결혼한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았던 겁니다. 김씨는 김씨에게 혹은 이름이 S로 시작하는 사람은 똑같이 S로 시작하는 배우자에게 자석처럼 이끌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름 속 글자가 무슨 마법의 주문이라도 되는 걸까요? 심리학자들은 이 현상의 실체를 암묵적 자기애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기 자신과 관련된 모든 것을 무조건 긍정적으로 평가하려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이름의 첫 글자는 우리가 세상에 태어나 가장 처음 부여받고 평생토록 수만 번 쓰고 들으며 내 정체성의 일부가 된 나의 상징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타인의 이름에서 내 이름의 흔적을 발견하는 순간 우리 뇌는 그 사람을 낯선 타인이 아니라 나의 연장선상에 있는 안전하고 매력적인 존재로 즉각 오인하기 시작합니다.
상대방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게 투영된 나 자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 자기애의 필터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주는 또 다른 실험이 있습니다. 참가자들에게 두 종류의 차를 시음하게 했습니다. 사실 이 차들은 같은 차잎으로 우려낸 맛이 백 퍼센트 똑같은 차였습니다. 하지만 연구진은 아주 작은 장난을 쳤습니다. 한 브랜드의 이름에는 참가자의 이름 첫 글자를 슬쩍 집어넣었고 다른 쪽에는 아무 상관없는 글자를 넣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참가자들의 미각은 마비되었습니다. 그들은 자기 이름의 철자가 들어간 차가 훨씬 풍미가 깊고 산뜻하며 고급스러운 맛이 난다고 확신했습니다. 혀가 맛을 느낀 게 아니라 이름이라는 글자가 뇌의 보상 회로를 강제로 가동해 맛의 기억조차 조작해 버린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현상이 단순히 취향의 문제에서 끝난다면 다행이겠지만 사실 이 자기중심적 필터는 당신의 도덕적 잣대와 윤리의식까지 무참히 뒤흔들어 놓습니다. 여러분은 살인마나 희대의 사기꾼조차 내 생일과 같다는 이유만으로 용서할 수 있을까요? 아마 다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고 하시겠죠. 하지만 심리학의 데이터는 우리의 오만을 비웃습니다. 러시아 제국을 파멸로 몰아넣은 요승 라스푸틴을 기억하시나요? 역사상 가장 추악하고 비난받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한 연구팀은 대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라스푸틴의 끔찍한 악행이 기록된 글을 읽게 했습니다. 단 한 그룹에게는 라스푸틴의 생일을 학생 본인의 생일과 똑같이 조작해서 알려주었죠. 그 결과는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생일이 같다는 정보를 받은 학생들은 라스푸틴의 만행을 읽으면서도 그도 어쩔 수 없는 시대적 상황이 있었을 것이다, 역사가 그를 너무 가혹하게 몰아쓴 건 아닐까? 라며 마치 자기 일처럼 그를 변호하기 시작했습니다. 객관적인 선악의 기준보다 나와 생일이 같다는 얄팍한 공통점이 뇌의 판단력을 완전히 마비시킨 겁니다. 얘는 나랑 생일이 같으니까 나처럼 알고 보면 괜찮은 녀석일 거야 라는 무의식적인 논리 비약이 일어난 것이죠. 정말 무섭지 않나요? 우리가 정의롭다고 믿는 그 판단조차 사실은 이런 사소한 자기애에 의해 휘둘리고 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심지어 이 기괴한 현상은 현실 세계의 직업 선택과 거주지 결정에서도 소름 끼치게 반복됩니다.
심리학자 브레 펠럼 연구팀의 조사 결과는 거의 미스터리 영화 수준입니다. 이월 이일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름에 에티가 연상되는 트윈 레이크 같은 도시로 이사할 확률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높았습니다. 더 황당한 건 직업입니다. 이름이 데니스 데니스인 사람 중에는 치과 의사 dentist가 유독 많았고, 로라 라우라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 중에는 변호사 lawyer가 많았습니다. 필립 필리피은 철학자 philosopher가 될 확률이 높았죠. 우리는 스스로의 자유의지로 커리어를 결정하고 거주지를 선택한다고 굳게 믿으며 살아가지만 사실은 이름 석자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혀 그 언저리를 맴돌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름의 발음이 주는 그 익숙함에 이끌려 내 인생의 중대한 결정들을 내버려둔 셈이죠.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반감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난 전혀 안 그런데? 난 나랑 완전히 다른 사람한테 끌리고 이름 따위 신경도 안 써! 라고 말이죠. 맞습니다. 모든 인간이 이름의 노예는 아닙니다. 하지만 심리학은 우리가 언제 이런 닮은 꼴에게 미친 듯이 집착하게 되는지 그 결정적인 타이밍을 정확히 찾아냈습니다. 그건 바로 당신의 자존감이 처참하게 무너져 내릴 때입니다. 버팔로 대학에서 진행한 아주 잔인한 실험이 하나 있습니다. 연구진은 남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일 그룹에게는 당신이 연애에서 가진 치명적인 결함 세 가지를 적으라고 지시했습니다. 자존감을 바닥까지 긁어놓은 거죠. 반면 이 그룹에게는 아주 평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후 이들에게 한 여성의 프로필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자신의 결점을 적으며 심리적으로 위축된 일 그룹 학생들은 자신과 아이디나 배경이 조금이라도 비슷한 여성에게 압도적인 호감과 갈망을 보였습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세상이 거친 파도처럼 나를 덮칠 때 인간은 본능적으로 안전한 항구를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항구는 언제나 나를 닮은 존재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완벽히 이해해 줄 것 같고 내 지질한 약점까지 거울처럼 비춰주며 안아줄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죠. 결국 우리가 누군가를 미친 듯이 사랑하게 되는 그 강렬한 순간은 사실 누군가의 품을 빌려 상처받은 나 자신을 위로하고 싶어 하는 간절한 몸부림일지도 모릅니다. 스탠포드대 연구에 따르면 부부가 살면서 닮아가는 게 아니라 애초에 나를 지켜줄 거울 같은 사람을 찾아 헤매다 만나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합니다. 심리학자 아알라 파인즈는 이를 두고 인간은 자신의 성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나와 유사한 사람 곁에서 자기 의심과 불안을 해소하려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타인을 사랑하는 행위조차 결국 나라는 존재의 무너짐을 막기 위한 처절한 생존 전략이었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평생 이 자기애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걸까요? 물론 나와 닮은 사람을 사랑하고 익숙한 환경을 선택하는 건 결코 잘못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를 보호하기 위한 가장 따뜻하고 원초적인 본능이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평생 나의 복제판만 찾아다닌다면 우리의 세계는 딱 내 이름 석자가 가진 크기만큼만 고립될 것입니다. 나랑 비슷한 사람만 곁에 두면 마음은 편안하겠지만 성장은 멈추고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문은 영원히 닫혀버리고 맙니다. 어릴 적엔 나와 비슷한 사람을 보며 안도감을 느꼈다면 이제는 나와 완전히 다른 사람을 보며 기분 좋은 설렘을 느껴보면 어떨까요? 여름은 여름이라서 좋고 겨울은 겨울이라서 좋다는 말처럼 나를 닮은 사람은 든든한 안식처가 되어주고 나와 다른 사람은 나의 지평을 넓혀주는 위대한 스승이 되어줍니다. 오늘 당신의 곁에 있는 그 사람을 가만히 바라보세요. 그는 당신의 이름 첫 글자를 닮은 익숙한 얼굴인가요? 아니면 당신이 평생 가보지 못한 낯선 세계를 품은 타인인가요? 어느 쪽이든 좋습니다. 그를 사랑하는 그 마음 끝에 결국 당신 자신을 향한 깊은 긍정과 화해가 닿아 있기를 바랍니다. 타인을 향한 진정한 사랑은 내가 가진 좁은 이름의 틀을 깨고 나와 전혀 다른 우주를 받아들이는 용기에서 시작되니까요. 사실 우리가 이름이나 생일 같은 사소한 공통점에 그토록 집착하는 이유는 이 거대하고 차가운 우주에서 내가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확인을 받고 싶어서일지도 모릅니다. 내가 이름 붙여진 방식이, 내가 태어난 그 날짜가 이 세상 어딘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그 작은 연결고리 하나가 우리에겐 살아갈 용기가 되기도 하니까요. 심리학은 이를 암묵적 자기애라는 차가운 용어로 분석하지만 그 차가운 분석의 이면에는 나라는 존재를 어떻게든 사랑하고 인정받고 싶어 하는 인간의 애틋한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일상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오늘 여러분이 무의식적으로 선택한 메뉴가 오늘 유독 당신의 눈길을 사로잡았던 그 사람이 사실은 여러분의 깊은 내면이 던진 나를 좀 더 사랑해줘 라는 간절한 신호는 아니었을까요? 이 기묘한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나면 우리는 비로소 이름의 굴레에서 벗어나 더 자유롭고 넓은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나를 닮은 사람을 선택하는 것이 본능이라면 나를 닮지 않은 사람까지 온전히 포용하는 것은 인생의 위대한 성숙입니다. 때로는 거울 속에 나를 닮은 연인에게서 안식을 찾고 때로는 나와 정반대인 타인에게서 폭발적인 성장의 계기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그 모든 과정이 결국 당신이라는 이름의 지도를 완성해가는 아름다운 여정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마인드워크와 함께한 마음 산책은 여기까지입니다. 당신의 이름 속에 숨겨진 특별한 사연이나 혹은 정말 말도 안 되게 나랑 닮은 사람을 만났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세요. 그 이야기들이 모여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발견이 될 것입니다. 때로는 나 자신의 거울 속에서, 때로는 전혀 다른 타인의 눈동자 속에서 진짜 당신의 모습을 발견하시길 응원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의 마음이 곧 당신의 미래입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산책에서 다시 만나요.